반갑습니다. 금요일 시작하셨습니까? <laughs> 계속해서 에베소서 살펴보고 있는데요. 어제는 이제 에베소서 이 장 일 절부터 이제 십 절까지 살펴보면서 허물과 죄로 죽었던 우리를 살리신, 특별히 어, 은혜로서 또 믿음을 통하여 우리를 살리신 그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큰지, 또 그때의 우리의 상태가 어떠했는지, 특별히 어제 이제 거룩에 대한 이야기, 우리의 상황들이 어, 계속해서 그때도 굉장히 나빴고 그런 상태에서 우리를 구원해 주셨지만 여전히 우리 가운데 있는 그 세 가지에 있는 그 우리의 연약함들과 세상의 풍조와 마귀의 유혹이 있다고 말하면서 거룩한 삶을 살자고 말씀드렸는데요. 오늘은 계속해서 그 본문에 이어서 어, 우리가 이전에 그런 존재였는데 이제 단순히 그냥 개인의 구원을 넘어서서 그랬던 에베소에 살던 이방인들이 어떻게 하나님 나라의 백성과 또 한 공동체의 교회의 일원이 되었는지를 설명해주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의 일원으로서 또 그들의 삶의 모습을 보여주는 또 장면이 나온다고 할 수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은 이제 십이 절부터 조금 살펴볼 텐데요. 십이 절에 보면 그때 너희는 그리스도 밖에 있었고 이스라엘 나라 밖의 사람이라 약속의 언약에 대하여는 외인이요 세상에 소망이 없고 하나님도 없는 자이더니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예수님을 알기 전에, 믿기 전에 우리의 상태를 이야기하면서 특별히 에베소 이방인의 상태들을 얘기하면서 다섯 가지나 없었던 것들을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는 그리스도 밖에 있었고, 그러니까 너희는 그리스도 안에 있던 사람이 아니고, 그리고 나라도 없던 사람이고, 어, 약속도 없던 사람이고, 소망도 없고 하나님도 없던 사람이라는 것들을 다섯 개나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근데 이제 이런 상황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전에는 너희가 하나님과 멀리 있었지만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의 피로 우리가 가까워졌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찾아오셔서 우리에게 구원을 베푸심으로 우리가 하나님이 가까워졌다는 것이죠. 사실 이 가까워짐은 뭐 여러 가지 의미들을 내포하지만 사실 구약에서부터 하나님과 하나님의 그 백성과의 친밀함을 이야기하는 그러한 아주 관용적인 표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사실은 그전에는 뭐 이스라엘도 아니고 나라도 없고 소망도 없고 하나님도 없고 어, 언약도 없는 아무것도 없는 그런 상황에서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다가오셔서 오늘 본문이 표현하는 것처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분의 피로 말미암아서 우리가 그분과 가까워진 것이죠. 전적인 구원의 은혜와 공로가 하나님께로부터 옴을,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받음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또 하나의 그림을 보여주는데 그게 뭐냐면 그는 우리의 화평이라고 얘기하시면서 어, 둘로 하나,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의 육체로 허셨다고 이야기합니다. 이건 이제 중의적 표현이죠. 그러니까 이방인과 유대인의 그 막혀있는 담을 허시는 것. 여기서 나오는 담은 그냥 아무데나 벽에 있는 담이 아니라 어, 그 이스라엘 예루살렘 성전에 있었던 이방인과 또 여자와 남자를 구분하는 어, 그런 그 벽들을 다 허무셔서 이방인과 유대인을 하나로 만드실 뿐만 아니라 그 모든 죄인된 사람들을 하나님과 연합하고 화평한 자로 만들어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님과 가까워질 수 있었다고 얘기하는 것이죠. 사실 오늘 이제 이 구절을 보면서 좀 제 마음에 가장 다가왔던 건 우리가 하나님과 가까운 존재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아무것도 없는 사람이었고 그 가운데 담이 있었던 사람이고 심지어는 여러 가지 사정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유대인도 아니고 이방인이었지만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들을 해결해 주셔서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셔서 하나님과의 친밀함을 누리는 사람이 되었다는 것이죠. 여러분 정말 그 하나님과의 친밀함을 누리고 계십니까? 하나님이 여러분 삶에 정말 가까워지셨다는 것들을 인식하고 계신지, 내가 그것들을 느끼고 누리고 계신지를 한번 돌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멀리 있는 하나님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지금도 나와 함께 하시고 성령께서 우리와 항상 함께 하시는 그 삼위일체 하나님 우리가 경험할 수 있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이전에 우리가 그런 사람이 아니었지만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렇게 되었다는 것들을 인식할 수 있고 느낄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기도할 때 하나님 오늘 하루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과 멀리 있었던 우리가 우리에게 가까이 와주셔서 감사하고 주님과의 친밀함을 날마다 더 누리는 우리가 되게 해달라고 시간 한번 기도했으면 좋겠는데요. 이 기도할 때 하나님의 그 사랑을 느낄 수 있는 어, 박우정 씨가 지금 나의 하나님이라는 찬양 들으면서 시간 같이 한번 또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나의 사랑, 너는 어여쁘고 참 귀하다. 어느 보석보다 귀하다. 내가 사랑스럽지 않을 때 너를 온전히 사랑하고 너와 함께하려 내가 왔노라. 주의 사랑, 이 사랑은 결코 변치 않아. 모든 계절 돌보시네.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주의 말씀은 진실해. 실수 없으신 주만 바라라. 다 함께 찬양합니다. 주님의 나라와 뜻이 나의 삶 속에 임하시며 주님 알기를 주만 보기를 소망해. 거룩히 살아갈 힘과 두려움 없는 믿음 주신 나의 하나님 완전한 사랑 찬양해.
좋으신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가까이 해주셔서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친밀함을 날마다 누리는 우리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여러분도 금요일도 잘 보내시고 주말도 잘 보내시고요. 제가 다음 주 월요일, 화요일은 어, 서울에 좀 가야 되는 일정이 있어서 월요일, 화요일은 영상이 안 올라올 수도 있습니다. 제가 최대한 어떻게 해보려고 좀 애는 쓰겠지만 또 이게 출타해 보니까 이게 쉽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안 올라오면 아, 서울에 가느라 그랬나 보다 <laughs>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또 차를 가지고 가야 돼가지고 쉽지 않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어쨌든 또 금요일 잘 보내시고 주말 잘 보내세요. 승리하세요.